지난 한 주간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우리 주제를 가지고 한 주간 묵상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의 일을 하셨고 구원의 일을 하셨고 내주하심과 적용하시는 일을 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결론은, 오늘 설교의 결론은 그겁니다. 그때도 있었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있다. 그래서 태초의 시간은 지금이고 십자가의 장소는 여기다. 할렐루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다. 인생을 힘들게 하는 5가지 대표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정, 편향적 생각입니다. 이 단어에도 여러분 짐작하겠지만 부정적이에요. 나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이생망이라 그랬습니까? 이번 생에 나는 망했다. 여러분, 부정 편향적, 쉽게 말하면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일반인들이 하루에 생각하는 생각들 중에서 80% 이상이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거기서 10%에서 5%만 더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인생은 행복해질 거라고 의학자들, 심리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 부정 편향이에요. 그 부정적인 생각 자체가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편향된 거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비난하기 때문에 비난은 가슴 속에 오래 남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을 만듭니다. 두 번째, 이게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긍정 편향적 생각입니다. 이게 뭔가 하면 잘 될 거라고 믿는 마음인데요. 문제점이나 잘못을 전혀 인식하지 아니하고 개선하지 아니하고 그냥 덮어놓고 잘 될 거라고 믿는 거죠. 안타까운 것은 긍정 편향적 생각을 주도적으로 편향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실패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패는 거듭된 실패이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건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가난보다 무서운 건 가난의 패턴이 내 삶 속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실패보다 무서운 건 실패의 패턴이 내 삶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정편향적 생각보다 오히려 긍정편향적 사람들이 실패를 자주 한다고 해요. 세 번째는 극단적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가 분명한 거죠. 때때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딱 잘라 말하는. 이건 호감, 비호감도 바로 결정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인생을 왜 힘들게 하는가 하면 따돌림을 당하기 쉽고 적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생을 외롭게 살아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감정적 생각입니다. 지나치게 감정적 사고를 하는 거죠. 감정적이니까 좀 충동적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실수가 많고 불필요한 힘을 낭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소진되기 때문에 인생을 거칠게 살아간다고 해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이성적 생각입니다. 지나치게 이성적이라는 말이 이제 지나치다는 단어를 집어넣어서 지나치게 메말라요. 논리적인 것이 아니라 드라이한 거죠. 이런 분들은 자기 꾀에 자기가 스스로 넘어가서 삶의 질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걸 종합해 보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은 결국 누구다? 자기 자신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야 될 것이 생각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생각보다 중요한 것은 기억이에요. 뇌에 경험된 기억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이 생각은 기억에 내가 내 머리에 해마에 기억된 나의 그 기억을 범주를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는 모든 생각들은 99.9.9%가 나의 경험된, 기억된 경험 속에서 생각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경험은 좋은 사람을 만들고 좋은 경험은, 좋은 기억은 좋은 인생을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생각, 감정을 우리는 마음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감정을 살펴보면 감정은 풍부한 것 좋죠. 감수성이 많은 사람들요. 그런데 감정이 풍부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정화된 감정입니다. 정화되지 않는 감정은 순환되지 않기 때문에 썩어요. 그래서 이 감정을 상한 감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생각은 부정적 생각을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고 감정은 상한 감정이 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 생각과 감정을 마음이라 그러는데 마음은 우리 속 깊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마음의 뿌리에서 우리 인생의 열매가 나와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못됐다는 이 말이 너무 못됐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용기 있게 날마다 마주 대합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네가 진짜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느냐라고 말할 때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 답이 잘 안 나와요. 여러분, 내가 구원을 잡은 거 아니에요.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내가 구원을 잡은 게 아니에요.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열매는 내가 맺는 열매가 아니에요. 열매 대신 그분인 거거든요. 아멘. 사람은 하루에 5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른들은 5만 가지 생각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5만 가지 생각과 5만 가지 감정이 서로 뒤엉켜서 경우의 수를 만들면 천문학적인 숫자가 됩니다. 5만과 5만이 성법으로 제곱이 돼 보세요. 그 숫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은 번뇌, 망상, 잡념, 부정적 생각, 상한 감정에 붙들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뇌는 부정적 감정과 생각에 반응한다예요. 왜? 하루에 80% 이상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뇌는 그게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감정이 부정적이거나 상한 감정으로 여러분 계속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의 뇌는 망가집니다. 5만 가지 생각, 5만 가지 감정 너무 많죠. 그래서 나중에는 도대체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조차도 모를 만큼 우리의 삶은 케이아스, 카오스가 돼버립니다. 혼돈 그 자체가 돼버립니다. 왠지 기분 나쁜데 이유를 모르겠고, 왠지 무기력한데 내 삶이 일어날 힘이 없고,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5만 가지 생각은 네 가지로 줄일 줄 알아야 한다. 욕기기생 생각입니다. 자기 욕망, 자기 기준, 자기 기대, 자기 생각.
제가 이걸 외우려고 제가 혼자 방법으로 욕기기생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전에 나오는 단어도 아니고 신학적 단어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찾으려고 인터넷 쳐보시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혼자 사용하는 단어예요. 외워버리려고 그래요. 네 가지 감정, 5만 가지 감정을 네 가지로 외워야 돼요. 다 같이 시작. 희, 락. 기쁨, 분노, 슬픔, 즐거움인데 두려움으로 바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5만 가지 생각을 네 가지 욕기기생으로, 5만 가지 감정을 희노애락으로 줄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4, 4, 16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의 이 4, 4, 16과 중간 감정, 양가 감정, 극도의 분노가 있을 수 있고 약한 분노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수많은 스펙트럼과 만나면 이 네 가지도 너무 많아요. 이 네 가지도 둘로 줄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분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내 마음을 지키라면서요. 여러분 마음 어떻게 지키는데요? 5만 가지로 절대로 못 지킵니다. 어디서 침투해 들어오는지, 어디서 스며들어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러분 기분이 갑자기 극다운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다운된 그 감정이 여러분의 뇌를 손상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유로는 안 되고 치료가 필요한 단계까지 들어가죠. 두 가지로 줄일 줄 알아야 돼요. 두 가지는 결국은 감정은 좋다, 싫다 두 가지로 줄일 수 있고, 생각은 맞다, 틀리다로 줄일 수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맞다, 틀리다, 좋다, 싫다를 이렇게 바꿔도 돼요. 옳다, 그러다, 선하다, 악하다. 이게 뭘까요? 둘도 너무 많아요. 좋다, 싫다, 맞다, 틀리다. 이걸 잡는 것만 해도 엄청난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머릿속에 완전히 외워야 돼요. 머리로 외울 뿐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지도 완전히 알아야 돼요. 근데 둘도 많죠. 결국은 가장 밑바닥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 에고, 옛자, 자기 자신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과는 나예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5만 가지 생각의 가장 밑바닥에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습니다. 나로부터 파생된 가장 근원적인 감정, 좋다, 싫다, 가장 근원적인 생각, 맞다, 틀리다를 수도 없이 많은 변형과 변형을 이루어서 5만 가지 생각으로 자기 자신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생각, 내가 있어요.
나와 가장 맞닿아 있는 것이 생각이에요. 생각과 붙어 있는 것이 감정이에요. 감정 다음으로 행동이 나오죠. 그래서 가장 깊은 곳에 생각을 내가 하죠? 아니요. 생각과 감정은 내가 아니에요. 나는 여기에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감정과 생각이 나를 휘감아 자기들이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가버립니다. 그 가장 밑바닥에 있는 나는 좋다 싫다 이런 겁니다. 내가 싫다고 마음 먹으면 절대로 하지 않는 나 자신 말입니다. 아무리 기도하자 그래도, 지금 기도해야 될 때라고 말해도, 지금 여러분의 가정, 그 사람의 가정에 지금 기도하고 막아야 된다고 말해도 나 싫으면 결국은 안 하는 그 자신입니다. 내가 좋으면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그게 무엇이든지 하는 것. 얼바인주교회가 멀죠. 목사님 교회 가는데 16분이 걸린대요. 우리 교회 오신 분이 아니에요. 딱 내비를 찍어봤나 봐요. 그 16분이 멀다는 거예요. 도대체 너는 그 교회 사택에 살았나? 얼마나 가깝게 살았으면 16분이 멀다냐. 그분이요, LA로 매일마다, 매주마다 클럽에 가는 사람이에요. 동아리. 기가 찬 거예요. 기가 찬 거예요. 자기가 싫다 그러면 어떤 것도 안 해요. 봉사하자 그래도 안 하고, 헌신하자 그래도 안 하고, 기도하자 그래도 안 해요. 이게 오만 가지 생각으로 변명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못 올 이유밖에 없어요. 근데 좋은 일이라면 그것이 LA라 해도 매주 갑니다. 가장 밑바닥에 절대 대체 불가능한 신적 존재가 살잖아요. 나 자신이라는 삶의 주인, 내 삶의 왕, 자신, 에고, 옛자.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나옵니다. 나에게서 시작해서 결국은 나 좋은 대로 하다가 마치는 삶. 땅에 흙인 인간이 땅지 갇힐 옥. 내 생각으로부터 시작해서 내 생각에 갇히는 삶을 지난주에 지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너무 강해요. 사람은 너무 강해요. 하나님이 서시기에 너무 강해요.
내 감정에 너무 충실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감정의 바벨탑을 쌓고 또 쌓고 또 쌓아서 뿌리도 근원도 알 수 없을 만큼 높이 쌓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은 나를 죽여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 상한 감정, 병든 육체로 살아가는지 몰라요. 여러분, 인간은 가만히 내버려두면 스스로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요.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면, 말씀으로 가는 길을 멈춰 세우지 아니하면 결국은 인간은 그 길로 가요. 그 생각이 얼마나 강한 줄 아십니까? 자기 감정에 얼마나 충실한 줄 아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말씀으로 늘 막아서서 그 사람들의 길을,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결국은 인간은 거리로 살다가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삶에는 큰 기적이 임했잖아요. 하나님이 가로막아서셨고 여러분의 의지를 사용하셔서 여러분은 인생의 대반전, 인생의 유머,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바꾸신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당신은 역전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흰머리가 왜 이리 많나 이러지 않습니다. 이상대, 너는 대박 날 거야 <laughs> 이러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름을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방금 이상대 그랬죠. 분명히 들었어요. 이 삿대질 하면서. 자, 시작. 이상대 대박 난 인생이야. 할렐루야. 그게 자기 혼으로 들리지 않으면 늘 사람이 쪼그라들어요. 늘 쪼그라들어요. 왜? 80% 이상이 부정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럼 뇌가 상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위대한 일을 행하셨죠. 할렐루야. 이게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내가 한 일, 우리가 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에 주목하는 겁니다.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은 창조의 일을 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시되 그 원리와 원칙과 순리가 있죠. 쌍의 원리, 둘의 원리로 창조하셨습니다. 빛과 어둠, 하늘과 땅, 궁창 위와 궁창 아래 남자와 여자를 나누셨습니다. 둘로 나누셨습니다. 무엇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까?
하나님은 그걸 창조하셨죠. 모두 창조하셨죠. 그러나 둘로 만드신 이유는 그것이 하나 되고 연합하고 하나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도 마음이에요. 생명이라 감정과 생각이 있으세요. 여기로부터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했다고요. 그럼 사람도 하나님을 따라 마음이 있겠죠. 생각과 감정이 있죠. 원래 사람의 생각과 감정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러나 분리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공선지, 사랑, 공의, 선, 전지전능이 인간에게 두 분리되면서 욕기기생으로 변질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집착이 되고 하나님의 공의는 분노가 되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슬픔이 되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은 두려움이 돼요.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극도는 더 많아집니다. 내 삶에 부정적인 생각 계속 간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망해요. 이 시대가 아이를 낳지 않고 생각의 마음으로 육체로 병든 사회가 되어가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 사공선지, 인간의 마음, 욕기기생 두 가지로 나누어지면서 하나님은 창조하세요. 연합하도록 하나 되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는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태초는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이 그 태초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계속되고 있다. 이 시대의 모든 아픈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로 말미암아 무에서 유로, 공에서 가득 참으로, 아픔에서 회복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재창조하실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은 새롭게 창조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절대로 잊어버리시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창조하시고 모든 어둠과 모든 아픔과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상한 감정을 순화된 감정으로, 병든 몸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창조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2000년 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십자가를 통해서 열어주셨죠. 이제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 상한 감정, 육체의 병든 육체로부터 나음을 입었음을 선언합니다. 할렐루야. 누굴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우신 그 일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그때도 있었고 십자가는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계속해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사역을 해나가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자신을 방치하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남을 그렇게 대하십니까? 여러분, 사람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거예요. 야, 요즘은 가족도 정이 없구나. 요즘은 회사도 정이 없고 교회도 정이 없고 정이 없구나. 아니요. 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상처받아서 그래요. 여러분은 정이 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은 사랑이 없는 게 아니에요. 상처받은 거예요. 지친 거예요. 이 시대가 그래요. 오늘 이 시대는 너무 메말라 있고 너무 건조하고 너무 여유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 시대는 왜 이렇게 자꾸 변해가는가? 왜 이렇게 변해가는가? 원숭이 실험을 했습니다. 하나는 딱딱 신호를 주고 오이를 줬습니다. 두 마리를 케이지에 넣어놓고 오이를 받아 먹은 원숭이가 맛있다고 하는데 두 번째 딱딱 두드리고 옆에 있는 건 원숭이가 포도를 좋아한대요. 포도를 줬습니다. 원숭이가 순간 당황하는 눈빛으로 <laughs> 오이와 포도를 두 번째 땅땅 때리고 또 오이를 줍니다. 두 번째도 받아 먹습니다. 땅땅 때리고 옆에 있는 포도를 줍니다. 세 번째 땅땅 때리고 오이를 주니까 원숭이가 오이를 던져버립니다. 인간은 불공평함에 반응한다. 이 지구상의 돈이 5%에 다 몰려있대요. 하위 40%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고 통계가 나왔습니다. 40%의 사람들은 반항할 거예요. 이미 마음속 깊이 저항할 거예요. 무엇으로 그 사람들을, 여러분 매달 여러분이 그들에게 최소 생계비를 줄 수 있겠습니까? 그 많은 가난한 사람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안타까운 건 그 40% 중에 20%가 가난은 뇌에 영향을 미친대요. 스트레스는 뇌에 영향을 미친대요. IQ가 80이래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하위 20%의 사람들은 IQ가 80이 안 된대요.
얼마나 많은 정서적인 질병들, 얼마나 많은 육체적인 병들, 얼마나 많은 마음의 병들이 있습니까? 무엇으로 그들을 살릴 수 있습니까? 무엇을 그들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 십자가의 사건을 날마다 경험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로 나를 고쳐주셨다. 그 십자가로 나를 치유하여 주셨다. 그 십자가로 나를 살리셨다. 이 놀라운 은혜가 지금도 동일하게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게 흘러넘쳐서 영혼들을 살려낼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동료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멈추지 말아주세요. 진짜 그 관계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셨습니까? 진짜 병 낫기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셨습니까? 진짜 기도해 보셨냐고요? 성령 하나님은 내주하시고 우리를 적용하시는 분이세요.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단어들 네 가지가 있습니다. 꼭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사공선지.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셔서 나를 깊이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절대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아니하세요. 정직하시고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시면 반드시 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셔서 반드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다. 마지막 네 번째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전지하셔서 나를 정확하게 하시고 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우리 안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태초는 지금이에요. 예수님의 구원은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장소는 여기입니다.